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6장 11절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양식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2026년 1월 29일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20절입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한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용인의 음성 선교사 임정빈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주의 후반부로 접어든 목요일, 영적으로 지치지 않고 깨어 있으신가요? 어떤 분이 아프리카의 물 웅덩이를 실시간으로 비추는 웹캠 영상을 보다가 아주 재미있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주인공은 잼스복이라는 영양인데요. 이 녀석은 뿔 길이만 60cm가 넘는 덩치도 크고 좀처럼 겁을 먹지 않는 아주 강한 동물입니다. 그런데 이 위풍당당한 잼스복 세 마리가 글쎄 타조무리를 만나자 꽁무니를 빼고 도망가는 게 아니겠어요? 우두머리 타조가 깃털을 푸덕이며 쿵쿵대고 달려들자 그 긴 뿔을 가진 잼스복들이 혼비백산해서 도망친 겁니다. 이 모습을 본 분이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하네요. 아마 쟤네들은 자기들이 뿔이 얼마나 센지 몰라서 저러나 봐요. 여러분, 혹시 우리의 모습이 그 잼스복 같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영적 원수인 사탄을 이길 강력한 뿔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안에 살아계시는 성령님과 우리를 돕는 하나님의 갑옷입니다. 하지만 사탄이 타조처럼 요란하게 위협하며 두려움과 절망감으로 공격해 올 때 우리는 너무나 쉽게 겁을 먹고 도망치곤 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6장에서 이렇게 명령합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는 빈손이 아닙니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그리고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얼마나 강하게 무장되어 있는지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능히 강하게 맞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왜 가끔 하나님이 주신 강력한 갑옷을 입고도 사용하기를 잊어버릴까요? 오늘 나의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 다시 점검해야 할 무기는 무엇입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저희에게 강력한 전신갑주를 입혀주셨음에도 잼스복처럼 사탄의 위협 앞에 두려워 떨었던 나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성령의 능력과 말씀의 검을 의지하여 세상의 어떤 공격에도 당당하게 맞서는 용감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대전의 음성선교사 이영미였습니다.